안녕하세요. 페이퍼 플레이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액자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흥미로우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준비물은 이십오 센티미터 양면 색종이 한 장과 칼라 복사 사진 육 센티미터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원하는 색이 밑으로 가게 놓으신 다음에 가로 세로 삼각접기를 접어주세요. 가운데 중심점에 맞추어서 네 군데를 방석접기 해주세요. 방석접기를 하셨으면 지금부터는 사진의 크기가 들어갈 수 있는 면적을 찾아줄 거예요. 지금부터 접어볼게요. 이렇게 교차점에 맞추어서 살짝 접어서 표시를 한 다음에 그 표시한 지점에 맞추어서 접어줄게요. 접어준 다음에 처음으로 돌아갈게요. 나머지 세 군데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사진을 넣을 수 있는 크기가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큰 종이로 사진의 크기가 너무 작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액자는 이렇게 평면이 아니고 입체로 만들어지는 액자이기 때문에 액자를 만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지금부터 입체 액자가 만들어지도록 접어볼게요. 뒤집어 주세요. 가운데 중심점에 맞추어서 다시 한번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뒤에는 이런 모양이 만들어졌네요. 다시 뒤집어 준 다음에 이렇게 중심선에 맞추어서 아래 위를 문접기 하듯이 접어줄게요.
아래 위를 이렇게 다시 펼쳐주신 다음에 방향을 바꾸어서 위아래를 다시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입체가 되는 분량을 만들어 준 거예요. 뒤로 살짝 돌아보니 사진의 크기가 입체 액자에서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네요. 자, 그러면 완전한 입체가 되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양쪽을 이렇게 펼쳐주신 다음에 아래 위를 한 번씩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렇게 세로로 돌려놓으시면은 우리가 접어놓은 접선이 있기 때문에 정네모 맨 윗칸을 보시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사선이 살짝 접혀져 있어요. 그 사선을 중심으로 세어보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에 위에 있는 부분을 안쪽으로 밀어서 가운데 중심점에 서로 모아지도록 접어줄게요. 다른 반대 방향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기본 액자 완성이에요. 사진을 이렇게 끼워 넣으시면 된답니다. 입체 사진 액자 완성이에요. 이렇게 다양한 색상으로 만들어서 연출해 보세요. 종이 크기가 조금 더 큰 고급스러운 소재인 돌무늬지로도 만들어 봤어요. 인테리어 소품으로 손색이 없어 보이죠? 종이 크기는 같아도 이렇게 접기 방법을 살짝 바꿔주시면 액자 크기도 이렇게 달라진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이렇게 뒤집어 보면 기본 상자 접기와 만드는 방법이 비슷하네요. 약간의 변신된 액자를 보여드릴게요. 보고 따라서만 접는 것이 아닌 모양이 만들어지는 부분을 달리 접어주면 이렇게 크기도 달라지고 느낌도 다르게 보여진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생각이 열리는 종이접기에서는 기본 형태를 알고 다양한 응용으로 자기만의 생각을 표현을 하고 만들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다음 영상을 또 기대해 주세요.